자, 유튜브 어린이들, 선비쟁이들, 트위치 그지 빵꾸쟁이들 안녕 안녕. 짧은 공지를 할게요. 얼마 전에 내가 인스타에 어, 인터뷰하는 거 했었잖아. 인터뷰하는 거 어딘가에서. 어, 그게 뭔지 알려드립니다. 그것은 무엇이었냐면요, SBS 어, 맨인 블랙박스 였던 것이었어요. 놀랬지? 어? 그 택시기사랑 어? 차랑 빵했던. 언제 방송되냐면은 시월 십일 토요일, 시월 십일 토요일 오후 여덟 시 사십 분쯤에 방송됩니다. 그러니까 저녁 여덟 시 사십 분쯤에 방송이 되고, 어, 나는 한 여덟 시 사십삼 분쯤에 잠깐 나와요. 인터뷰하는 시간은 한 1시간 정도였는데 그 방송 프로그램 자체가 한 십 분, 십오 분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그 안에, 어, 나만 하는 게 아니고 다른 분들 제보, 다른 제보자분들이 있어가지고 요렇게. 어, 참고로 나는 모자이크 없습니다. 어? 그냥 얼굴 까고. <laughs> 왜냐면 다 방송하니까. 예, 그렇습니다. 자, 여담이지만 거기 이제 맨인 블랙박스 작가님께서, 어, 평상시에 내 유튜브를, 어, 자주 시청하셨다 그러더라고요. 어. <laughs> 그래서 그랬었답니다. <laughs> 그래서 노 모자이크 이제 얼굴 까고 아마 들어갈 겁니다. 어떻게, 어떻게 완전히 압축될지는 나도 되게 궁금해. 한 1시간 인터뷰를 했는데 한 일, 한 일 분 정도 나오겠지? 한 사십 초에서 일 분 정도 나오겠죠? 어. 본방을 사수하셔야 돼요. 여러분들 집구석에 다 테레비 있죠? SBS 봐야 돼요. 왜냐면 그 방송했던 게 그대로 유튜브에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집구석에 테레비가 있으면은, 음, 시월 십일 토요일 저녁 여덟 시 사십 분에 맨인 블랙박스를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음, 그래서 이로써 이제 유이낙낙 이후에 두 번째, 어, 두 번째로, 어, 공중파에 출연을 하게 되었네요. 왕잠시지만. 음, 세 번째는 뭔 세 번째야? 세 번째 아니야, 두 번째야. 어? 얘기하지만 우리의 지구의 역사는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이 됐어요. 그 이전 거는 아무것도 없어. 그리고 그 옛날에 그 뭐 저기 그 뉴스 그 나왔던 거는 그 잘못된 거, 어, 잘못된 거 내 유튜브에 땡땡땡땡의 진실편에 다 나와 있어. 그건 내가, 어, 나왔다고 할 수 없어. 알겠니? 어, 그러니까 두 번째가, 어, 맞네요. 어. <laughs> 그래요. 자, 짧은 공지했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월 십일 토요일 저녁 여덟 시 사십 분 맨인 블랙박스에서 내가 잠깐 출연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공지 끝!